치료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
여기 저기 일로 가, 일로 일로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 만드는 중이에요. 제작 중이에요. 스카디 조심.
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.
싸울 수 있어요 이제.
죽였다 맞지 근데.
뭐 필요해요 제로님? 뭐 찾고 있는 거예요?
제 검을 받아보세요.
쇠사슬.
쇠사슬.
지나칠 뻔했네요.
얘네 잡아서 뺏을래요? 아이, 아이솔 엄청 약해 보인다 몸.
아이솔은 약해요 지금 몸이.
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.
죽이러 들어갑시다.
제 검을
어 떨어졌다 유치.
갑시다.
이쪽입니다. 안타깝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정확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진짜 존나 못하네.
아, 무기스킬 빗나갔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소란을 피우는 집중.
나도 낭만인데 어떡하지?
그.
<laughs> 나도 낭만이었는데 어떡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덕분에 살았습니다.
아, 숨어서 궁 쓰는 거 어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very good. 매우 좋아하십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위클, 위클 연못.
착각이겠죠?
이걸 연못이요?
예.
이쪽입니다.
이쪽, 이쪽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
어떤 물건을 할지 조금
분홍신 쓰실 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적어주세요 차라리.
제 검
여기 있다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시죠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여기 가시발판 있어요?
저도 있어요.
저 여기 화약만 좀 이렇게 들고 올게요.
레오야 안 보이는데 좀만 뒤로 가면 안 될까?
Okay, thank you.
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. 안타깝네요. 이쪽입니다.
자기가 죽인 시체 보고 안타깝다고 한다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와, 운석, 운석 나왔어요. 이거 잡았는데 늑대. 잡을까 말까 고민 좀 했는데
나이스.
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.
망카가 없네요 얘네도.
결론적으로 아이솔이 덫이 없더라고요.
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,
안타깝네요.
감자가 너무 많은데 여러분 감자 좀 가져가실 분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저도 지금 먹을 거 이래 있는데.
감자가 풍년이요? 열다섯 개씩 열다섯 개.
저도 먹을 거 이래 있는데 지금.
못 갚은 와, 이거 뭐야 이거 다. 어, 이거 감자튀김 챙겨가지고 그러면 이거 대구를 못, 못 낚는구나. 가비.
연못 먼저 잡아놓죠 위치.
물을 좀 떠갈까요?
와, 씨씨 앞에 나왔다.
이쪽입니다.
어, 아예 자르자, 아예 자르자, 아예 자르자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여러분 제가 이거, 이거 피오라 피 깎아놓은 거 가고 있어요.
여기 끝! 여기 컷!
예, 끝, 끝, 끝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일 분 후 동시 처치 중입니다.
지제.
이제 생존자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이래서 쓰지, 이제 쌍검. Go go go.
예의를 지키도록 하죠.
여기 있어요. 어, 위클 잡았네?
어, 뭐야?
어, 얘네 그 스킬 뺏겼거든요?
별로 없어, 비슷한.
죽여야 돼, 지금 죽여야 돼. 와, 개 아파, 미친. 글씨 뭐 글씨 있네?
아야.
개세다.
위치를
쟤네 죽이면 우승,
돌, 아, 얘네 다
기억해
못 잡으면 패배.
건공권이네.
어, 맞췄다. 나이스.
빈틈투성이에요.
그었어, 그었어. 얘마 죽었어. 천천히. 엠마 죽었어요.
아, 아니?
천천히 해, 천천히.
천천히.
그렇게.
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 하면 돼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
엠마 녹였어.
음, 안 죽어요.
도착합니다.
피 채우고, 피 채우고. 앉아, 앉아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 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추고 있을지 모르겠네요.
들어갈 준비, 들어갈 준비.
용.
뭐라고?
이거 죽이고 글씨만 뺏어도 이득이에요.
빈틈투성이에요.
급할 필요가 없어. 급한 건 쟤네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글씨 뺏어!
얘들 안 가고 또 있네 그냥.
어, 곰 잡는다.
미쳤는데 곰 잡는다고? 죽여놔요. 괘씸해서 안 되겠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물을 좀 떠갈까요?
어, 어, 여기 레녹스만 곰 잡는다. 레녹스 안에.
레녹스 이거 이동하는 게 없잖아요.
얘 없어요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뭐야 얘.
죽어야지.
빈틈투성이에요.
<laughs> 아, 뭐하세요 이분들?
<laughs> 아니, 아저씨 뭐예요?
저라고 시네 저라고.
충분합니다.
Just right good.
이쪽입니다.
얘 쇼만 이플.
키노아 드실 분.
저 큐 넣어주면 thank you.
아이솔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슈만.
글슈, 글슈도 드세요 여러분들. 글슈. 됐어 됐어.
글씨 나이스.
아, 왕관어 바꿔야겠다.
응,
물고기를
글씨 없는데?
이겼어.
아, 아, 저한테.
아이, 글씨 날 줘야지 이 사람아.
덕분에 살았습니다.
아, 아, 너무 달다고요. 가져가요.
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와, 일로 와요.
아, 이렇게, 이렇게 템
잠시만요, 잠시만.
더 좋은 거, 그거보다 더 좋은 거.
되나, 이제?
여기 여기 여기.
뭐죠, 뭐, 뭐, 뭐.
오, 유모.
아,
더, 더 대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분 안에 죽으면
아, 깐다.
한 본
깐다.
여러분들 이 분 안에 죽으면 만 원이라는데요. 저 자폭해도 돼요?
예?
어, 개충 이길 수 있음. 불꽃 드레스 나 먹어놓고.
대충 대충.
아 빨리 싸워라. 이 분 안에 이 분 여러분들 죽이러 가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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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찾아.
이거 이거 살차 밤 살차 밤 되기 전에 끝내면 돼 게임.
<laughs> 빨리 찾아. 빨리 찾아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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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찾아 찾아
빨리 찾아. <laughs>
찾아. 이 분 안에 끝내면 만 원이야.
아, 음.
그렇게 깨끗한
이 분 안에 죽으면 사천 원 추가?
우리가 죽어도 되는 거임?
어?
이만 사천, 만 사천 원이거든요 여러분.
빨리 찾아요.
얼마 안 남았어.
빨리 찾아야 돼.
상관없어.
어디 있어?
어딨어?
상관없어.
빈틈투성이에요.
솔직히 죽어도 상관없는데?
아, 얘 설마 다 버림.
그 무너지지 않겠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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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니지.
자, 찾아, 일단 찾아. 찾아.
빈틈투성이에요.
아, 만 구천 원?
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니네요.
오천 원 추가요?
어? 자, 자, 행복
아 이런 이, 이분들 정말
죽어도 됨, 죽어도 됨, 죽어도 됨.
귀여.
이 그거는
아, 조금만 더, 조금 더
어, 저기
돈, 돈, 돈
키워.
있다.
키워.
때문에 돈 때문에 그러는 거는
일부 항공
달려, 달려. 무조건 달려.
매너가 아니야 사람에 대한.
<laughs> 무조건 달려.
네, 좀 돈미세긴 한데. 야 일로와!
어, 여기 있다. 이놈 팀 먹었다. 야, 일로 와. 팀 먹었어.
야 일로와!
아,
빨리 사십 초 남았어. 죽여. 몰라. 결말이 어떻든 나 들어간다.
야, 너 어디가? 일로 와. 일로 와.
되어드리겠습니다.
일단 너 죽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last last! 죽여! 삼십 초!
홈 나이스.
죽여!
아니?
끝.
어디 있어? 여가 이십 초! 죽여 제발! 죽여! 이십 초 잠깐!
나이스.
<laughs>
나, 나 살려줘요, 나 좀.
오늘 저희
<laughs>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이스.
되네요.
나이스. 귀엽고 가져왔네.
내놔요.
<laughs> 내놔요.
<laughs> 이 분 안에 끝냈어. 아 도네이션 잘 보라고요? 오천 win이었다고요? 에이 안 받아.
어차피 어? 에이.
퇴퇴퇴. 그냥 우리 그냥 우리 계속 그냥 블서나 하죠?
아, 너무한다.
우리끼리 하죠 그냥.
아 그냥
에?
아, 계속 하죠 뭐.
그냥 블서나 합시다 우리 그냥 더. 안해 안해.
아 기다려보자. 그냥 내가 내가 만원 돈이 한다 그냥. 아 진짜.
그냥 아홉 명이서 아홉 명이서 내전하세요.
아, 그럼, 아, 그럼 나도, 아, 그럼 나도 할게.
예. <laughs> 에. 민원 레전드네.
안타깝네요.
야, 샤이마세. 제 포탄이
뻥뻥.
일단 천천히.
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전화 많구만.
재료님 좀 맞아도 안 아파 안 아파.
으아, 안 아프다. 안 아프다. 그런 거 맞아도, 아이, 아이, 아이.
빈틈투성이에요.
오 야발적으로
빼
너무 아파 보이는,
쏘네.
빼 빼 빼 빼 빼 빼 빼.
너무 아파 보이는디. 괜찮으시죠?
그럼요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
아야, 나 이거 내가 맞아버렸네. 아이고야, 맞을 뻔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어, 맞았다. 아.
어어어어 조심.
괜찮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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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아이씨 저 저 저.
안 좋은데? 그냥 뺍시다.
아, 너무.
일로.
원거리 kiting 개강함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...
들어갈 거면 확 따라가야 돼요.
나이스. 잡았다.
와, 나 피.
으아, 요리 요리 요리.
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나이스.
아, 큐 한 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만 잡으면 끝.
그만 잠시만 끝난 후 이뤄낸 거.
생존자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왔지?
살려줘요. 한 명 살려줘. 한 명 살려줘. 살려줘.
일로 와요.
쫓아가지 마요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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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이제 생존자 다섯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당연히 살려야지.
물지 마세요 물지 마세요 물지 마세요.
안타깝네요.
죽인대요 누가?
일 분 후 마지막
어이없네.
어, 여기 있네.
불러당.
생존자
어, 죽여놔 죽여놔.
아잉, 이건 또 뭐여.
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밖으로 나가라 주말할 때.
나가라. 나오는 거야. 그 짬부님이다 짬부님.
아, 궁 날렸다 나.
어딜 도망가?
그까지 쫓아가.
아니?
죽여놔 그냥.
나가 나가 나가
어, 저 오 초인데?
나가 나가 나가.
벙. 우리 킬이잖아 저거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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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
뭐해 뭐해 뭐해. 나가 나가 나.
받아주세요. 싫어요.
어? 건방져 건방져.
나가라고.
기름 한번 맞아봐야겠구나 너가. 너가 한번 배치기를 당해봐야겠구나.
와, 근데 잘 도망간다 되게. 어어어어어.
잡았습니다. 어? 한 대. 아니? <laughs>
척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더럽게 안 죽네 저 친구.
휘 나와서 십 분.
조용. 아유
어, 야, 야, 있다, 있다.
어, 아야.
죽이자 죽여 죽여 죽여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안녕 아야.
리다 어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. 죽이자 죽이자.
아야야, 나 좀 때려줘봐. 야, 나 좀 때려줘. <laughs> 야, 때려봐. 야, 때려봐. <laughs> 일로와.
안타깝네요.
<laughs> 호위무사인가요 혹시?
<laughs> 때려 때려 때려.
어, 혹시 이거 좀 미... 아이고.
가만히 서. 요리 다 뿌려 요리 다 뿌려 요리 다 뿌려 요리 다 뿌려
<laughs> 에, 나, 나 때려줘. 나 때려줘. <laughs>
요리 다 뿌려 요리 다 뿌려.
에, 어, 이놈이.
마지막입니다.
생존자가
가라.
영역 있어?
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우리 존나 나쁘다.
<laughs>
<laughs>
오늘 더 이상.
하하.